쌀 씻을 때마다 흘리고 과일, 야채 씻을 때마다 저런 아깝고 불편하시죠? 볼의 혁명! 구멍이 송송 뚫린 채반과 볼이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두 개 볼이 겹쳐져 360도 회전하는 획기적 설계로 식재료는 그대로 물만 쫙 버리는 놀라운 기능! 아까운 쌀 버리점 없이 물만 쫙! 콩도 과일도 야채도 국수도 하나도 버려짐 없이 물만 쫙! 너무 편리하죠? 바깥쪽 볼을 돌려 덮어두면 자연스럽게 물기가 빠지고 탁탁 털어주면 더 빠르게 야채 탈수기 효과, 과일 씻어 말리는 동안 벌레 차단 효과까지. 게다가 양쪽 연결 부위를 톡 올려주면 간단히 분리. 바깥쪽 볼은 일반 바가지나 반죽용으로 오케이.
보세요. 쌀은 하나도 안 흘리고 물만 쫙! 우와, 너무 편리하죠? 혹시라도 물 버릴 때 같이 버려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덮어두면 여름철에 벌레 꼬이는 것도 막아주니까 정말 위생적입니다.
쌀이나 야채 씻을 때 조금씩 흘려서 버려지는 게 진짜 아깝잖아요. 멀티볼이 있으니까 버려지는 거 하나 없이 물만 쫙 빠지니까 너무 편하고 좋아요.
잠깐! 지금 멀티볼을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용기를 선물로 그것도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전자레인지에서 순식간에 꼬들꼬들 맛있게, 맛있는 계란찜이 눌러붙지도 않고 깔끔하게, 소시지도 피자도 맛있게 데워먹고, 찜판이 있어 감자나 고구마도 쪄먹고, 냉동 만두도 촉촉하게, 야채 데치기도 간편하게, 수증기 배출구가 있어 뚜껑 열 필요 없이 편리하게, 환경 호르몬 걱정 NO! 내냉 내열 테스트 완료! 바쁘고 귀찮을 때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멀티볼은요, 이렇게 톡 올려만 주면 두 개가 됩니다. 한쪽은 구멍이 숭숭 뚫려 있으니까 채반으로 쓰시기 좋고요. 다른 한쪽은 샐러드를 하시거나 반죽하실 때 좋습니다. 국수 삶은 거 채반에 부어서 뜨거운 물 쫙 빼주시고 여기 찬물에 식히기도 좋고요. 진짜 이름 그대로 멀티볼! 너무 편리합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요리는 더욱 편리해지고, 산뜻한 색상으로 주방은 더욱 깔끔해지고, Made in Korea! 혁신적인 발명 특허품. 볼 하나만 바꾸면 생활이 업그레이드. 식재료는 하나도 버려짐 없이 물만 쫙 버리고, 벌레 차단 기능에 간단히 분리, 별개로 사용까지 획기적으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출시기념 파격가 찬스. 지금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 용기까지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순식간에, 계란찜, 감자, 고구마찜도 전자레인지에 빠르게 맛있게. 이 모두를 드리면서 파격가 29,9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쌀 씻을 때마다 흘리고, 과일, 야채 씻을 때마다 저런 아깝고 불편하시죠? 올해 혁명! 구멍이 송송 뚫린 채반과 볼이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요즘 전자레인지 많이들 쓰시죠? 오늘 멀티볼을 구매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 용기를 2개나 드립니다. 바쁜 아침 출근길도 간단하게, 혼자 사시는 분도 일하다가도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 용기까지.
냉장고에서 바로 전자레인지로, 전자레인지에서 바로 식탁으로. 바쁜 아침 출근길에 간단하게, 혼자 사시는 분도 오피스텔에서 일하다가도 간편하게. 잠깐! 흘리고 썩고 아직도 구형볼을 쓰시나요? 이제 채반과 볼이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두 개 볼이 겹쳐져 360도 회전하는 획기적 설계로 식재료는 그대로 물만 쫙 버리는 놀라운 기능. 과일 씻어 말리는 동안 벌레 차단 효과까지. 양쪽 연결 부위를 톡 올려주면 간단히 분리. 구멍이 송송난 안쪽 볼은 채반으로, 오돌도돌 주름이 있는 바깥쪽 볼은 반죽용으로 오케이. 쌀이나 콩 씻을 때, 과일이나 야채 씻을 때, 식재료 불릴 때, 면 삶아서 식힐 때, 샐러드나 음식 버무릴 때 다용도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Made in Korea. 혁신적인 발명 특허품. 고급스러운 PP 소재로 더욱 세련되게. 볼 하나만 바꾸면 생활이 업그레이드. 잠깐, 지금 멀티볼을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용기를 선물로, 그것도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전자레인지에서 순식간에 꼬들꼬들 맛있게, 맛있는 계란찜도 깔끔하게, 소시지도 피자도 맛있게 데워먹고, 찜판이 있어 감자나 고구마도 쪄먹고, 냉동만두도 촉촉하게, 야채 데치기도 간편하게, 수증기 배출구가 있어 뚜껑 열 필요 없이 편리하게, 환경 호르몬 걱정 NO! 차곡차곡 쌓으면 보관도 간편하게, 바쁘고 귀찮을 때 간편하게 사용하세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생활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식재료는 하나도 버려짐 없이 물만 쫙 버리고, 벌레 차단 기능에 간단히 분리 별개로 사용까지 획기적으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출시기념 파격가 찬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 다용도 밀폐 용기까지 두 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순식간에, 계란찜, 감자, 고구마찜도 전자레인지에 빠르게 맛있게. 이 모두를 드리면서 가격은 파격적인 29,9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쌀 씻을 때마다 흘리고 과일 야채 씻을 때마다 1,000원. 아깝고 불편하시죠? 볼의 혁명! 구멍이 송송 뚫린 채반과 볼이 하나로 버블락 멀티볼. 두 개 볼이 겹쳐져 360도 회전하는 획기적 설계로 식재료는 그대로 물만 쫙 버리는 놀라운 기능. 아까운 쌀 버리짐 없이 물만 쫙! 콩도 과일도 야채도 국수도 하나도 버려짐 없이 물만 쫙! 너무 편리하죠? 바깥쪽 볼을 돌려 덮어두면 자연스럽게 물기가 빠지고 탁탁 털어주면 더 빠르게 야채 탈수기 효과, 과일 씻어 말리는 동안 벌레 차단 효과까지. 게다가 양쪽 연결 부위를 톡 올려주면 간단히 분리. 바깥쪽 볼은 일반 바가지나 반죽용으로 오케이.
보세요. 쌀은 하나도 안 흘리고 물만 쫙! 우와, 너무 편리하죠? 혹시라도 물 버릴 때 같이 버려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양한 기능으로 요리는 더욱 편리해지고 산뜻한 색상으로 주방은 더욱 깔끔해지고 Made in Korea. 혁신적인 발명 특허품. 볼 하나만 바꾸면 생활이 업그레이드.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볼 하나 바꿨을 뿐인데 생활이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식재료는 하나도 버려짐 없이 물만 쫙 버리고 벌레 차단 기능에 간단히 분리 별개로 사용까지. 획기적으로 편리한 버블락 멀티볼 출시기념 파격가 찬스. 잠깐, 지금 구입하시면 전자레인지용 다용도 밀폐 용기까지 2개나 드립니다. 라면도 순식간에, 계란찜, 감자, 고구마찜도 전자레인지에 빠르게 맛있게. 이 모두를 드리면서 가격은 파격적인 29,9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